뭐야, 뭐야 이것은. 우와, 와우, 이야, 영상 속의 이 곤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도르코스 타이타누스입니다. 타이타누스. 보통 넓적사슴벌레라고 불리우는 바로 그놈입니다. 와, 이야, 멋지다. 그런데 이 녀석은 우리나라의 넓적사슴벌레가 아닙니다. 사실 이 도르코스 타이타누스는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타이타누스 원명아종이죠. 원명아종. 원명아종은 바로 인도네시아의 그 술라웨시 오른쪽에 있는 펠랭섬산 그쪽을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타이타누스 원명아종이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우리나라 넓적사슴벌레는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카스타니컬라라고 부릅니다. 카스타니컬라 아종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녀석은 바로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중국산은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프라티멜루스. 그렇다면 이 녀석은 바로 프라티멜루스 아종이 되겠습니다. 바로 중국산 넓적사슴벌레. 그런데 왜 중국산 넓적사슴벌레 이렇게 쭈루룩 일렬로 서 있는 거야? 영상 시작합니다. 넓적사슴벌레 편입니다. 우와, 멋있다. 이거한테 물리면 끝장인데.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이야, 넓적사슴벌레다. 하하. 사실 넓적사슴벌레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서식합니다. 뒷산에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사슴벌레 중에 한 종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넓적사슴벌레가 전세계에 다양한 아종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넓적사슴벌레 아종들을 모아볼 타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물론 다른 아종이 만천곤충박물관 홈페이지 넓적사슴벌레 방에 들어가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요번에 프라티멜루스 중국산을 한번 수입해 보았습니다. 왜냐고요? 중국에 거주하는 분이 있는데 자기가 구해준다 그래서 한번 부탁을 했더니 요렇게 들고 들어오셨습니다. 하하, 그렇구나. 자, 이 녀석 바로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프라티멜루스.
그런데 어떻게 수입되느냐? 그걸 한번 보여드립니다. 바로 요렇게, 바로 요렇게 이것들 일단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큰 통에다가 이 넓적사슴벌레들을 전부 집어넣고 거기다가 알코올을 붓고 잠시 후에 알코올을 다 쏟아내고 다시 알코올을 부어서 놔둔 다음에 올 때는 알코올을 다 쏟아내고 요거만 딱 들고 옵니다. 아하, 그래서 촉촉한 상태로 들어오면은 다리가 부러지거나 하는 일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다리 하나 부러진 거 없고 더듬이 하나 부러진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 중국 딜러들하고 한번 접촉을 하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현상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친구들은 좀 약간 완벽주의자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손님들이 대한민국 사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더듬이 하나 떨어진 것도 없고 발톱 하나 떨어진 게 없습니다. 만약 그런 게 있다면 이 친구들은 그거를 에이 에이투로 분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 보니까 요번에 이게 한 오십 마리 정도 들어왔는데 전부 다 제가 다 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꺼내서 보니까는 더듬이 다 있고 다리 발톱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원이라고 이 사람들도 표기를 하더군요. 여기 있는 거는 보지 않았습니다만 꺼내서 보겠습니다만 에이 투나 이런 게 발생하면은 제가 이제 퍼센트를 해서 아, 중국에서 물건을 사면은 대략 몇 퍼센트의 에이 투가 몇 퍼센트의 에이 마이너가 발생한다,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좀 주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스물다섯 마리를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일일이 일일이 확인했습니다. 더듬이가 있나 없나, 발톱이 있나 없나 잘 안 보이지만 루페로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직까지 오십 퍼센트 확인했고 아직 확인하지 않은 오십 퍼센트가 있는데 이 오십 퍼센트는 분명히 더듬이 다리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넓적사슴벌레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중국산 넓적사슴벌레도 표본을 해서 같이 쫙 놔두면 비교거리도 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라이 작업을 시작할 것입니다. 드라이 작업이 끝나면 끝난 상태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이 중에 또 몇 마리는 경매방에 올려서 저렴하게 또 공급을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 작업 시작! 드라이 작업하다가 재미난 것 발견. 이 프라티멜루스도 이렇게 단치가 있습니다. 단치가. 이게 보통 일반적인 프라티멜루스 왼쪽이요, 턱인데 이렇게 단치턱도 발견되는군요. 오, 재밌다. 이야, 요거 특이한데. 자, 판때기 위에 다 올렸습니다. 하하, 오십 마리. 이제 비닐로 덮기만 하면 작업 끝.
어, 근데 이게 알코올로 침잠을 해두다 보니까는 알코올 냄새가 와, 머리가 띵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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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데 지금 음, 환기를 좀 하고 하면서 하는데도 어우, 눈이 좀 아리고 머리가 띵합니다. 하하, 이런 단점이 있었네. 아, 포장 끝, 포장 끝. 깔끔하게 이렇게 포장을 끝냈습니다. 음흠. 자, 이 프라티멜루스는 조매방에 한 열 개 정도 올리고 나머지는 홈페이지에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한 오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자, 도르코스 타이타노스 프라티멜루스 드라이 작업 완성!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앞으로 만천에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중국 곤충을 좀 수입해서 예, 상품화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하, 만바. 오, 멋있어, 멋있어. 역시 타이타노스 넓적사슴벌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